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한중앙의 송혜경입니다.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의 대표 변호사이신 조기현 변호사님이 의뢰인을 위하여 영등포 경찰서에서 이루어지는 피의자 신문에 참여하는 현장에 따라 나와봤습니다. 지금은 영등포경찰서 주차장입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입니다.
영등포 경찰서에서 이루어지는 피의자 신문이란 어떤 것인가요?
예, 피의자 신문이라는 것은 범죄 혐의가 있는 피의자에 대해서 경찰관이나 검사가 그 범죄에 관해서 물어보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피의자 신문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경찰관이나 검사가 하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최초의 피의자 신문은 경찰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있는 영등포경찰서 피의자 신문은 최초의 피의자 신문으로서 경찰 제일 회 피의자 신문에 제가 참여하러 왔습니다.
네, 그런 거군요. 그럼 경찰 단계 피의자 신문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
특히 오늘 같은 최초의 경찰 단계 피의자 신문의 경우에는 피의자로서도 본인에게 지금 주어진 혐의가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어떤 혐의로 경찰과 검사의 조사를 받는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랑 대립되어 있는 당사자, 즉 범죄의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자가 경찰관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했는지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알려주지는 않지만, 경찰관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를 범죄자라고 지목한 자가 우리에게 우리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했는지 추단할 수 있습니다. 경찰 단계 제일 회 피의자 신문에서는 특별히 나에게 지금 부여된 혐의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오늘 참여하는 사안은 어떤 사안일까요?
오늘 참여하는 사안의 경우에는 영등포 관내 어린이집에서 어린이들을 돌보는 보육교사가 아동 학대를 했다는 혐의로 고소를 당한 사안입니다. 고소인이 고소를 하게 되자 경찰은 일정한 조사를 마친 후에 고소를 당한 피고소인, 즉 범죄 혐의가 있는 우리 피의자를 불러서 조사하게 되는데, 오늘 제가 참여하는 것은 그 피의자에 대한 조사로서 제일 회 피의자 신문이 되는 것입니다.
의뢰인과는 어디서 만나기로 하셨는지요?
예, 오늘 저는 의뢰인과 어, 본 경찰서 로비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인터뷰를 마치고 경찰서 로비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변호사님, 그럼 잘 다녀오세요.
예, 의뢰인의 권리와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로비로 들어가는 장면까지 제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